치료 시기 놓치면 뇌 손상에 사망까지? 말라리아 감염 증상 및 예방법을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국내 최대 생동성 임상시험 모집 플랫폼 메디25입니다. 코로나19 엔데믹 이후 해외여행 떠나시는 분들 많으시죠? 코로나로 인해 그간 억눌린 여행 수요와 보복 소비가 엔데믹과 맞물려 폭발적으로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해외여행을 준비할 때 해당 국가의 환경이나 문화도 중요하겠지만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감염병 예방입니다. 지난달 국내에서 올해 첫 말라리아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올 들어 말라리아 환자 수가 작년에 비해 3배 넘게 증가한 탓인데요. 오늘은 메디25가 최근 급증하고 있는 말라리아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라리아는 열원충에 감염된 모기가 사람을 물어 발생하는 급성 열성 전염병입니다. 말라리아 원충에 감염된 모기가 사람의 피를 팔 때 원충이 사람 몸으로 들어와 말라리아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말라리아는 아열대 기후에 속하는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등 일부 국가의 전유물처럼 여겨졌는데요. 하지만 최근엔 국내에도 말라리아 감염 사례가 증가하면서 한국도 더 이상 말라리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실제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국내 말라리아 환자 수는 6월 기준 전년 대비 3.3배 늘었는데요. 세계보건기구는 올해 엘니뇨 현상으로 열대성 전염병이 증가할 수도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말라리아는 보통 감염된 모기에 물린 뒤 10에서 15일 이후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초기 증상으로 두통, 식욕부진, 오한, 고열 등이 나타나는데요. 감염 초기엔 다른 질환과 감별할 수 있는 특징적인 증상이 없어 말라리아로 인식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환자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빈혈, 혈소판 감소, 비장 확대 등 이상 증상을 보이기도 하고 심한 경우 여러 합병증을 일으킵니다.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3일열 말라리아의 경우 48시간 주기로 오한, 발열, 발한 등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말라리아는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완치되지만 치료 시기를 놓치면 사망까지 이를 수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말라리아를 예방하기 위해선 우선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최선인데요. 국내의 경우 모기가 활동하는 4월부터 10월까지 해질녘에서 새벽까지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간 외출이 불가피하다면 밝은 색의 긴 옷을 착용하고 긴 소매, 긴 바지로 피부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또 모기 기피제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정에선 모기 침입을 막기 위해 방충망을 정비하고 모기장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집 주변에 물이 고인 웅덩이를 없애고 주기적으로 방제를 실시하는 것 또한 모기 발생 자체를 줄이는 방법이 됩니다. 해외의 경우 방문하는 국가에 맞는 적절한 예방약을 선택해 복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말라리아는 백신이 없기 때문에 여행 지역과 방문 기간에 따라 예방약 복용법이 달라질 수 있어서 의료진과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또 말라리아 위험 지역에 거주하거나 여행 후 발열, 오한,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가까운 보건소나 의료기관을 방문해 말라리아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말라리아에 대해 소개드렸는데요. 여름 휴가철을 맞아 국내외로 여행 많이들 가실 텐데요. 오늘 알려드린 주의사항 기억하셔서 건강하고 즐거운 여름 휴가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생동성 시험 참여하고 사례비도 받아가는 플랫폼 메디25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